안녕하세요. 왕카의 홍씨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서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야외 활동이나 캠핑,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랑하고 오프로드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자동차 브랜드인 지프의 레니게이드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구입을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이 빠지지 않고 후보군에 올려놓을 정도로 인기 있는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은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이미지로 젊은 층의 선호도가 높고 특히 여성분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있는 차량인데요. 가솔린과 디젤 두 가지의 연료 방식 중에서 오늘은 이 점 영 디젤 론지튜드 에이더블유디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세한 모델과 정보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제 옆에 있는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오 년 이 점 영 디젤 론지튜드 에이더블유디 모델로 신차 출고가가 기본 삼천팔백만 원 정도인데요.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로 평균적으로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달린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 튜닝이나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은 물론 단순 수리 이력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중고 가격은요, 천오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컨디션이 아주 좋음에도 불구하고 감가가 상당한 수준이죠. powertrain을 살펴보면 배기량 천구백오십육 씨씨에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이 탑재되어 있어요. 자동 구 단 변속기의 조합으로 최대 출력 백칠십 마력에 최대 삼십오 점 칠 토크를 발휘하고 있어요. 이 점 사 가솔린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디젤 모델은 배기량이 이 점 영이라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최대 토크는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로 가솔린보다 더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엑셀을 밟았을 때 순간적인 힘이 상당히 좋아요. 또 연비도 리터당 십이 점 삼 킬로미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유류비를 고려했을 때에도 부담이 없는 수준이에요. 외관을 보면 통통하고 동글동글한 이미지예요. 귀엽게 보이면서도 동시에 스포티하고 튼튼한 모습으로 오프로드 차량의 성격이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전면부는 동그란 눈을 연상케 하는 귀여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칠구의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아래에는 안개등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신형은 그릴이 조금 더 커지고 범퍼 부분이나 안개등 정도의 차이만을 보이고 있어요. 측면부를 보면 각이 진 모습이에요. 정통 오프로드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잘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네요. 풀 체인지를 거친다고 해도 시그니처 디자인이나 기존의 큰 틀은 유지하기 때문에 연식이 조금 있더라도 신형과 비교 시에 큰 차이가 없다는 게 중고로 찾기 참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후면부를 보시면 레니게이드만의 특징이 있는데요. X자 모양의 리어 램프예요. 유니크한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전체적인 컨디션을 보면 광택이나 클리닝 등의 상품화 작업을 끝낸 후라서 상당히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부의 인테리어를 보면은 딱 미국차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화려한 옵션과 디자인은 아니지만 투박한 듯 하면서도 오래 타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센터 fascia를 보면은 사용성에 초점을 둔 심플한 감성이 느껴져요. 그리고 에스유브이다 보니 시야감도 탁 트였고 스티어링 휠의 깔끔한 마감 처리나 그립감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변속 레버도 깔끔하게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에 잡히는 그립감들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지프만의 또 다른 인테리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조수석 쪽의 손잡이도 보이네요. 이 열 내부 공간은 사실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좁아서 불편할 정도의 legroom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헤드룸이 널찍하고 armrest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패밀리카로 타기에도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상단을 보시면 와이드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 시에 뒷자리 승객에게 개방감을 가져다주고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을 살펴보았는데요. 지프만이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가 확실하게 보이면서도 그 감성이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은 이 점 영 디젤 연료 방식의 론지튜드 에이더블유디 모델로 총 십만 삼천오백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에 최초 등록한 천오백구십구만 원의 실매물 차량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왕카의 차량을 함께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언제든지 오늘 살펴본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왕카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다음에도 잊지 말고 찾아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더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 왕카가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소비자 선호도 고객 만족 브랜드 중고차 부분에서 일 위를 수상했어요. 축하합니다. 와! 대한민국 소비자 선호도 일 위는 공정한 조사를 통해 검증된 기업과 제품, 브랜드를 발굴 시상하여 소비자들에게 올바른 선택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서 마련된 것으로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번에 왕카가 일 위를 수상하게 되었어요. 왕카에서는 항상 실매물만을 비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모든 고객분들에게 일 년 보증, 무제한 에이에스의 무료 정비 서비스까지 안심하고 중고차를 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항상 고객 편에 서서 노력하는 왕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